두산 위브더 제니스 센트럴 원주, 이번에 보실 유니트는 84B타입입니다. 전체 1167세대 중에서 일반 분양 228세대가 공급되는데요. 이번 타입은 3bay 타워형 구조로 전 세대가 정남향으로 배치됩니다. 침실 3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으로 이루어진 내부에는 발코니 확장과 함께 유상 옵션이 적용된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방감을 살리면서 트렌디한 구조로 실용성을 높인 84B타입, 지금부터 함께 보시겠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집의 첫 인상을 결정하는 현관입니다. 84B타입도 폴리싱 타일 바닥 그리고 인조 강화석 디딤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신발장 내부를 보면 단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운동화뿐만 아니라 앵클 부츠 그리고 롱 부츠까지 모양 변형이 없이 수납이 가능합니다. 신발장 하부는 단을 띄워놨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외출 전에 스타일 점검하고 나가기 편하시도록 거울 도어가 장착이 된 현관 팬트리가 있습니다. 자, 다른 타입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선반이 적용되어 있고요. 없어서는 안 될 필수 공간이 넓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중문은 문 하나로 시원하게 개폐되는 느낌을 주는 one sliding door로 손끼임 없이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유상 옵션에 따라 일반형과 고급형 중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들어가 볼게요. 현관을 지나 오른쪽에 있는 공간 침실입니다. 채광과 환기에 용이한 큰 창에 시스템 에어컨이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보시다시피 한쪽 벽면 전체를 활용한 붙박이 책장과 책상을 뒀는데요. 넓은 공간을 인테리어를 통해서 더 효율적으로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굉장히 아늑한 공간 알파룸입니다. 이번 타입에서 특히 눈에 띄는 공간입니다. 공간 특화 옵션을 통해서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알파룸은요. 선택 시 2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됩니다. 혹은 기본 타입인 복도 팬트리로 활용해 보실 수도 있는데요. 옵션 미선택 시 디귿자 시스템 선반이 있는 팬트리 한 개소가 설치가 됩니다.
짐이 많고 수납 공간이 더 많았으면 하시는 분들은 규모감 있는 복도 팬트리로 활용하시고 서재나 스크린룸, 작업실과 같이 독특한 나만의 공간을 원하신다면 슬라이딩 유리 도어가 달린 지금의 알파룸 옵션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네, 이번에는 공용 욕실입니다. 바닥은 앞선 타입과 동일하게 난방이 가능한 미끄럼 방지 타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측면을 수납 공간으로 활용한 욕조와 함께 2구 콘센트가 내장된 슬라이딩 거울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욕실 물품을 꺼낼 때 떨어지지 않도록 해주는 가이드바, 그리고 길게 설치된 욕실 선반은 실생활에 아주 용이한 설계죠. 비데는 발코니 확장 시 기본 제공됩니다. 마주하는 넓은 주방 공간 보고 계십니다. 동선을 고려한 디귿자 배치에 트렌드업 디자인 옵션 선택 시 주방 상판과 벽체 모두 세라믹 타일로 시공해 고급스러우면서도 인테리어의 통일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넉넉한 상 하부장 외에도 고급 주방 수전과 주방 액세서리들까지 업그레이드가 되니까요. 보다 깔끔하게 주방을 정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키 큰 장과 함께 냉장고, 전기 오븐, 식기세척기 등의 다양한 빌트인 가전도 유상 옵션을 통해서 선택 가능합니다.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네, 이번에는 다용도실입니다. 한눈에 보시더라도 굉장한 깊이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렇게 타워형 제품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여유 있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안쪽에도 넉넉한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 창을 통해서 결로 방지나 환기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이동해 볼게요.
보통 가족들이 가장 오래 머무는 곳이 거실일 텐데요. 먼저 눈이 시원해지는 거실창과 함께 우물천장으로 확실히 넓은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84B타입의 경우에는 정남향 세대이기 때문에 조망과 일조량이 풍부한데요. 원주시 브랜드 아파트 최초로 도입되는 이 유리난간 덕분에 그 효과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유리난간 인테리어는 서울 고급 단지를 중심으로 유행하고 있는데요. 개방감이 극대화되면서 우리 집이 일명 view 맛집, 채광 맛집이 되는 거죠. 거실 공간을 낭비 없이 쓰고 싶으시다면 공기청정 기능이 탑재된 시스템 에어컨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고급 광폭 브러쉬 마루와 함께 텍스처와 컬러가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주는 대형 아트 월 벽면은 trend up 디자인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중후한 멋이 느껴지시죠? 미디엄 톤의 컬러와 우아한 광택이 돋보이는 유럽산 포세린 타일을 개인 시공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 거실이 럭셔리한 호텔로 변신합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볼게요. 이번 공간은 침실 3입니다. 84B타입에서는 이 방의 유상 옵션 선택이 가능한데요. 자녀방으로 꾸미실 경우 미니 화장대와 붙박이장이 있어서 가구 배치나 인테리어 고민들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침실 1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로 4m, 세로 3.6m 면적으로 큰 사이즈의 침대를 두고도 양쪽 사이드 공간이 이렇게나 여유가 있습니다. 마치 고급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조명이나 소품 디스플레이에 따라서 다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니까요. 취향에 맞게 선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방이 하나 더 있거든요. 어떤 공간인지 가볼게요. 자, 이 공간은 바로 대형 드레스룸입니다. 안쪽으로는 방이 하나 더 있다는 착각이 들 정도로 큰 공간이 눈에 들어오는데요. 공간 특화 옵션을 선택하시면 2연동 슬라이딩 중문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walk-in closet 스타일로 방 하나 크기 수준인데요. 입구에는 파우더 공간과 함께 안쪽에는 시스템 가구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스타일에 민감한 패션 피플이라면 사계절 의류와 소품, 액세서리까지 한 번에 보관하면서도 의류 관리기를 두고도 여유 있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곳은 드레스룸 안쪽의 부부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는 샤워부스, 슬라이딩 거울장과 인조 강화석 욕실 선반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고요. 비데는 발코니 확장 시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실용성을 극대화한 수납 공간과 함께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트렌디한 구조로 만나본 84 B타입이었습니다.